오늘 처음으로 이제 일단시켜 배달앱 이제 강릉, 동해, 태백, 삼척 이제 오픈 행사를 시행했습니다. 어, 그동안 다른 행사와는 다르게 비대면으로 도민들을 초청해서 아주 다양한 행사를 어, 강원 라이브 스튜디오에서 좀 화려하게 오늘 오픈했고요. 오월 달에는 뭐 이제 포럼이라든지 그 다음에 도민과 설명회, 그 다음에 온라인 수출 상담, 이제 여러 다양한 행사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. 오월 한 말부터는 뭐 중국, 미국, 호주, 유럽 시장까지 어, 글로벌 우리 여러 이제 바이어들하고 투자자들을 상대로 우리 강원도의 좋은 제품들을 많이 판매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강원도 안이 아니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로 활용할 예정입니다.
뭘까요? 강명구 시장님. 아마 자, 카메라 앞에 봐주시고요. 자, 일단시켜 그러면 오른손 들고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일단시켜!